노래로 세상 엿보기 태연입니다. 이종태 작사, 이봉조 작곡, 조관우 씨가 다시 불렀던 꽃밭에서. 꽃밭에 앉아서 꽃잎을 보네. 고운 빛은 어디에서 왔을까? 아름다운 꽃이여, 꽃이여. 이렇게 좋은 날엔, 이렇게 좋은 날엔 그님이 오신다면 얼마나 좋을까. 꽃밭에 앉아서 꽃잎을 보네. 고운 빛은 어디에서 왔을까? 아름다운 꽃송이. 네, 눈앞에 꽃이 이렇게 쫙 펼쳐지는 것 같습니다. 이 노래는 들을 때마다 상당히 마음이 잔잔해지고 기쁨, 행복함 이런 것이 느껴지더라고요. 꽃을 보면 그 꽃이 아름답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하는데, 처음 꽃을 봤을 때 우리가 그것이 아름답다라는 감정이 일어났는지 잘 모르겠어요. 지금 느끼는 감정의 그 아름답다만큼의 아름답다고 느끼지는 않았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그냥 좋다, 뭐 이 정도. 일단 색깔이 화려하니까요. 우리가 우리 눈에 비치는 그 빛의 색깔, 여러 가지 모양, 형태 같은 것을 보고 아름답다, 좋다 하는 것은 사실은 그 대상에 보여지는 것들의 그 특성의 에너지가 있는 것이 아니고 내 안에서 이미 그런 아름다움, 아름답지 않음, 좋고 나쁨 이런 것들이 이미 존재해 있음으로 인해서 내 안에서 만들어진 거죠. 그러니까 어떤 카메라로 비춰진다면, 내 몸이 기계라고 본다면 바깥에서 아무리 좋은 것이 비춰진다 그래도 그것을 감지할 수 있는 센서 내지는 스크린, 빛을 받아낼 수 있는, 영상을 받아낼 수 있는 스크린, 그런 것이 없다면 그것을 그 외부에서 비춰지는 그 아름다운 색깔을 그대로 감지해내서 내 눈을 통해서 내 뇌에 그려질 수 있는 그런 빛의 힘들이 없다면 우리는 아름답다 내지는 화려하다 이런 것을 감지하지 못할 겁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꽃을 보고 참 아름답다라고 이렇게 생각이 들고 이런 날에 내님이 오셨으면 더 좋겠다 느끼는 것은 사실은 내 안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아름다움도 내 안에서 일어난 일이고 내님이 오는 것도 내 안에서 오는 거죠. 기쁨이 일어나는 것도 내 안의 일이죠. 바깥에서 오는 것이 아니고. 꽃밭에 앉아서 꽃잎을 보네, 고운 빛은 어디에서 왔을까? 그 고운 빛은 다 나한테서 왔겠죠. 꽃은 동기부여만 했다고 할까요? 아름다운 꽃이여, 꽃이여. 그 아름다운 꽃은 내 안에서 왔습니다. 이렇게 좋은 날엔 내 안에서 아름다운 꽃이 왔으니 이렇게 좋다고 느껴지는 거죠. 이 좋은 날도 나한테서 왔습니다. 이렇게 좋은 날엔 그님이 오신다면 얼마나 좋을까. 이미 다 왔는데, 그 좋은 날도 나한테서 왔고, 아름다운 꽃도 내 안에서 일어나서 왔고, 그님도 내 안에서 이미 와 있죠. 여기서 이제 놓친 거죠. 우리 일반인들은 이렇게 놓칩니다. 이렇게 아름다우니까 무엇이 또 나에게 또 와주면 더 좋지 않겠느냐. 사실은 다 내 안에서 일어난 현상들이고 내 안에서 온 것들인데, 그리고 바깥에서 바라는 마음만 없으면은 이제 그 자체가 이제 극락이 되는 거죠. 꽃밭에 앉아서 꽃잎을 보네. 이제 꽃잎은 그만 봐야 됩니다. 나를 봐야죠. 고운 빛은 나에게서 왔구나. 아름다운 내 마음이여. 이러면은 내님 안 기다려도 될 것 같아요. 훨씬 만족스러워져 버리네요. 아름다운 꽃송이 이렇게 좋은 날에, 이렇게 좋은 날에 내 님이 오신다면 얼마나 좋을까. 꽃밭에 앉아서 꽃잎을 보네. 꽃빛은 어디에서 왔을까? 아름다운 꽃송이. 꽃밭에 앉아서 꽃잎을 보네. 꽃빛은 나에게서 왔구나. 아름다운 내 마음이여, 내 마음이여. 이렇게 좋은 날엔, 이렇게 좋은 날엔 내 님이 오셨으니 얼마나 좋은지. 꽃밭에 앉아서 꽃잎을 보네. 꽃빛은 어디에서 왔을까? 아름다운 꽃송이. 네, 이왕이면 꽃밭에 앉아서 꽃도 보고 내 안에 꽃밭도 보면 나는 항상 꽃밭에 꽃 안에서 내지는 꽃밭을 내 가슴에 항상 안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영원한 나의 꽃밭의 주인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행복하세요.